무궁화 무궁화 예수님의 꽃 삼천리 강산에 예수님의 꽃 피었네 피었네 예수님의 꽃 삼천리 강산에 예수님의 꽃 백두산 상상봉에 한라산 언덕 위에 민족의 어리되어 영원히 피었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찬송하는 도중에 예수님의 일행이 도착하셨습니다. 지금 제일 저쪽에는 예슈아 예수님께서 지금 방금 도착해서 착석을 하셨고, 또 그 옆에는 배학순 영수님이 거기에 지금 도착해서 오셨고, 요 옆에는 배문신 전도사가 지금 이렇게 도착해서 앉으셨고, 이쪽에는 우리 박기련 광림교회 장로님이 앉아 계시고, 저 뒤에는 미카엘 천사장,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 그리고 그 옆에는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던 가브리엘 천사장, 그렇게 해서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저 밖에는 지금 황금마차에 날개가 4개가 달린 두 그룹 천사들이 지금 공중에 떠서 이쪽을 향해서 주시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예, 이제 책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쓴 논문이 이제 2005년도 Doctor of Philosophy in Theology입니다. 논문 제목이 되겠습니다. The Feast of Yeshua and Eschatology, 여호와의 절기와 종말론이 되겠습니다. 종말론. 이 현베드로 총장 목사는 절기강의 세계적인 석학이면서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의 근처를 조금도 떠나지 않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논문 제목이 여호와의 절기와 종말론이 되겠고, Faith Theological Seminary and Christian College, November 2005, Reverend Dr. Peter 병선연 현베드로 목사. 예, 이게 약 한 180페이지가 되는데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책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서 전광훈 그렇게 내가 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 예슈아, 예수님, 예슈아 and 전광훈 트럼프. 이거는 2019년도에 전한나 목사님을 따님을 통해서 출판된 건데, 요거와 똑같은 것이 한 번 더 출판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저기 이제 예, 오른쪽에 들어오고 있는 거는 예슈아, 예수님의 히브리어 본명 전능자의 손에서 못자국을 보다라는 책이고, 왼쪽은 그 번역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 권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고, 예. 네, 요렇게 해야지 이제 이렇게 되죠. 예. 어떻습니까? 굉장히 보기 좋지요. 예, 예. 아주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네, 이제는 제가 들기도 잘 듭니다. 예, 예, 예. 예, 책 소개는 여기서 이렇게 마치고 이제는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5월 11일 설교 동영상 유튜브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조의 기원에 대해서. 그 뭐 오늘날 또 신식교회 같은 데서는 아, 십일조가 그게 뭐 하는 건데 그렇게 뭐 헌금 내라 그러면 그저 조금 내든지 그럴 거지. 근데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 있어요. 십일조의 기원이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구약의 YESHUA 예수님이십니다. 멜기세덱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축복하다. 창세기 14장 18절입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창세기 14장 20절입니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곳에서 10분의 1을 즉 십일조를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이것은 지금 십일조의 기원에 대해서 제가 말씀으로 유튜브 제목을 삼아서 냈습니다. 다음에는 5월 11일 설교 동영상 카카오톡 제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베드로 총장 목사는 휴거되지 못합니다. 현베드로 총장 목사는 휴거되지 못합니다. 휴거일자 rapture date 2028년 9월 21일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는 로시 하사나 나팔점. 예수님의 천년왕국 통치기간에 예수님을 도와 분봉왕 노릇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누가? 제가 그렇다 이겁니다. 분봉왕 노릇 해야 돼요. 그래서 두 군데가 있는데 미국의 뉴욕시티하고 둘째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 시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베드로 총장 목사는 그 분봉왕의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도 저는 모릅니다. 천년왕국 때에 예수님을 도와서 분봉왕 노릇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보통 수하는 보통 70, 80 그러죠. 그래, 예, 그렇게 하는데 얼마가 될는지 저는 몰라요. 예수님 또는 함께 천년 동안 분봉왕을 노릇을 해야 할지, 그렇지 않으면 그 전에 불 또 이렇게 먼저 그럼 하늘나라 가거라 그렇게 해서 갈지 저는 몰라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히 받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분봉왕 노릇하는 두 곳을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예수님처럼 부활처럼 변형시켜 주신다면 everything good, 그러니까 만사형통이다 그럽니다. 유대의 본백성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처형했기 때문에 휴거가 되지 못합니다. Repeat. 유대인 본백성들은 메시아로 오신 YESHUA 예수님을 처형했기 때문에 휴거되지를 못합니다. 그 대신 세계에서 제일 좋은 두뇌 머리를 가진 유대인들은 대신 천년왕국에서 크게 쓰임을 받습니다. 어떻게 쓰임을 받냐? 낳고 먹고 먹고 낳고 영원히 쓰임을 받으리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저들의 수완이 얼마인지도 저는 모릅니다. 천년 왕국이 끝나고 영원 무궁세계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 가서도 낳고 먹고 먹고 낳고 영원히 지속됩니다. 유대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예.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나사에 물어보면 아, 천국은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25장 14절 달란트 비유에 대한 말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은 만왕의 왕 YESHUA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다음 5달란트 받은 자는 장사해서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2달란트 받은 자는 장사해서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께서 여기 주인이라는 건 누구냐? 네 주인 만왕의 왕 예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 다음에 1달란트 받은 자는 땅을 파고 감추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악하고 게으른 종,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북북 갈미 있으리라. 여기서 바깥 어두운 데는 빛이 조금도 없는 지옥은 깜깜하고 어둡기만 합니다. 히브리서 7장 1, 2절 말씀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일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멜기세덱은 구약에 오셔서 계셨던 YESHUA 예수님이십니다. 롯의 식구를 구한 후 아브라함이 전리품 중에서 10분의 1, 11조를 YESHUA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다음 누가복음입니다. 다음은 열 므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귀인은 만왕의 왕, 다시 말해서 천년 왕국의 왕이신 YESHUA 예수님을 이르는 말입니다. 그 종 10명을 불러 은 10므나를 주어 장사하라 하니라. 제가 천국에서 공수되어 온 생명강에서 홍수되어 온 제가 생명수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생명강의 생명수가 이렇게 그냥 힘이 나는지 제가 힘이 번쩍번쩍 납니다. 네. 열 므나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귀인은 만왕의 왕, 천년 왕국의 왕이신 YESHUA 예수님을 이르는 말입니다. 그 종 10명을 불러 은 열 므나를 주어 장사하라 하니 그 첫째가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고로 이르되 열 거울 권세를 차지하라. 또 그 둘째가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그러니까 예수님입니다. 천년왕국의 왕이신 우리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다섯 거울을 찾아라. 그러니까 다섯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만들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다섯 거울을 차지하라 그겁니다. 또 한 사람이 와서 그러되 주여 보소서, 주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다. 내가 수건으로 싸서 두었니다. 아까는 땅 속에다가 묻었다 그러는데 이 사람은 수건에다가 싸서 이렇게 보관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예수와 예수님께서 내 은을 은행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그 변리 이자까지 찾았으리라 하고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그리고 다음 잘 들으세요. 달란트보다는 여기는 한 므나는 굉장히 엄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왕됨을 천년왕국의 만왕의 왕을 원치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여버려라 하였느니라. 네, 달란트 비유에서는 그런 말씀이 없는데 이 한 므나에서는 이렇게 당장 죽여버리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예, 잘 이렇게 들으셨죠? 이제 좀 제가 이제 다른 또 이렇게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들에는 반짝이는 그 모래빛. 엄마야, 유관순 누나야, 토마스 선교사의 피가 흐르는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 대동강변에서 살자. 아멘. 뒷문 밖에는 갈리펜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유관순 누나야, 김대건 신부의 피가 흐르는 남방의 예루살렘 한강변에서 살자꾸나. 아멘. 막 눈물이 나오려다가 마네. 다음은 예수님의 6명의 젖동생들이요 복이 있을지어다. Repeat. 예수님의 6명의 젖동생들이요 복이 있을지어다. 남동생 4명, 여동생 2명, 이름은 모름. 남동생 4명, 첫째가 야고보요, 둘째가 요셉이요, 셋째가 시몬이요, 넷째가 유다입니다. 첫째 남동생 야고보와 넷째 남동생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12 제자 중에 이렇게 두 동생들이 없었으면 예수님은 참 섭섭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첫 동생 야고보하고 넷째 동생 남동생이 12 제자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야, 예슈아 메사야. 다음, 예수님의 첫 번째 젖동생 야고보는 야고보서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네 번째 젖동생 유다는 유다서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첫 번째 남동생이다. 야고보서의 중심 핵심 사상은 무엇인가? 야고보서 2장 26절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죽음은 믿음은 죽은 것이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제 경고의 메시지가 날아갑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50대 mega church 중에서 24개를 차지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24개 대형 교회는 교회에 주는 경고의 메시지를 엄중하게 선포하노라. 첫째, 구경꾼 노릇하지 말라. 둘째, 거룩한 척 하지 말라. 셋째, 일구월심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실 거다. 자만하지 말라. 넷째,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은 불태워 버려라. 둘째, 유다, 예수님의 네 번째 남동생입니다. 유다서의 중심 사상입니다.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사람들에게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종말론 관점에서 본 견해입니다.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은 예수님의 천년왕국 통치를 위한 지상 재림을 예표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던 감람산에 국방부 장관 미카엘 천사장 저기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던 감람산의 국방부 장관 미카엘 천사장하고 그 다음에 가브리엘 국무장관이 천사장을 대동하시고 터치다운 하소서. 어디에? 예루살렘에 있는 거기에 통치본부를 설치하십니다. 터치다운 어디에? 감람산에. 감람산. 어디에 터치다운 나오냐? 예루살렘에 있는 감람산이 있습니다. 감람산. 다음 1000년 동안 천년왕국을 건설하시고 동물의 제사를 드립니다. 다음 대한민국에는 세계적인 대형교회가 몇 개가 있는가? 이 23개 조선일보. 대한민국에는 세계 50대 대형교회 중 23개가 있으며 이 중 1위인 조용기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60만 명, 2위인 조영목 목사, 조용기 목사님의 동생입니다. 안양 남부 순복음교회는 신자수가 자그마치 10만 명이 넘는 교회로 밝혀졌다. 다음 23개 미 크리스찬 월드지가 발표했습니다. 세계 50대 교회 한국 23개 차지 미 크리스찬 월드지 발표. 여의도 순복음 조용기 목사 신도 60만 1위 유례없는 성장. 동생 조영목 목사님은 남부 순복음 10만 5천 명으로서 2회. 그 다음에 제가 존경하는 김홍도 목사님 그 금란교회는 5만 7천 명으로서 일곱 번째 7위가 됩니다. 그 다음에 4만 8천 명의 인천 숭의 감리교회 이호문 목사는 9위, 4만 2천 명의 인천 주안장로교회 나겸일 목사가 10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제10위권에 들어간 한국교회는 5개다. 이처럼 대형교회가 한국에 많은 것은 70년대 이후 폭발적으로 성장 하기 시작한 한국 개신교의 흐름을 입증해 주는 것으로 그 성장 속도는 세계 교회사도 사에서도 유례가 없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한국교회는 매년 세계 각국의 종교신문이나 잡지에서 조사 발표하는 세계 10대 교회가 20대 교회 순위 안에서 언제나 과반수를 차지해왔으며 교인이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는 추세다. 한편 50대 교회에 들어간 각 교회 교단별 분포는 장로교가 7개, 하나님의 순복음이 5개, 그러니까 거의 하나님의 성의 순복음하고 장로교가 거의 쌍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리교가 3개, 성결교가 1개, 침례교가 1개, 기타 교회 2개 등이며 교회는 순복음이 74만 1천 명으로 가장 많았다. 12위 광림교회, 13위 영락교회 임영수 2만 8천, 16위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 21위, 명성교회 김성한 목사 22위, 강남순복음교회 27위, 부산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 36위, 강남중앙침례교회 40위, 순복음 인천교회 41위, 부산 서부교회 44위, 사랑의 교회 옥하는 목사 9천, 그 다음에 46위 갈보리교회 박조준 목사, 47위 대구 순복음교회 고속한 목사. 예. 네, 이걸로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야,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 일행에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